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먹방길을 뚱에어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목적지까지의 운행시간은 약 1시간입니다.
목적지요?
목적지요?
목적지가 뭡니까? 목적지가? 지금 목적지가 뭐예요? 여러분만 타고 계신 게 아니에요. 저 또한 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돈 내고 이용하는 분이거든요. 제가.
아, 그래요? 아, 돈 내고
제가 건물도 있는 건물주예요.
아, 어디요?
청담동에 89층 말씀드렸잖아요.
아,
지하 20층.
그분이시구나.
지하 20층.
저번에 40억이었는데 얼마 됐어요? 이제?
몰랐어요?
지금 25억 됐습니다.
떨어졌어요?
네, 유령 건물이라고 해가지고 쭉쭉 떨어졌어요.
유령 건물.
너구나 덕만이. 덕만이 아니냐?
아, 손님이에요?
어.
어, 탔어요?
야, 너 서울에서 빌딩 세웠다 가서만 성공했네.
아, 땡처리로 이게 6,400원에 나가가지고.
6,400원짜리 좌석이요?
그래요.
아, 비싼 거 탄다.
뭐요?
이 사람 누구야?
응?
누구야 이거?
충만이.
어? 충만이 형. 충만이 형님이에요?
그래요?
아,
나요, 충만이요.
아, 충만이 형은 서울 사람 아니었어요?
오. 맞아. 그래, 나 충만이야.
오.
네, 해외 출장 가고 있어요. 네, 비행기 아니에요.
왜 이러는 거야?
예.
그거 지금 멋있게 블루투스라도 좀 그냥 줄 달린 걸로 하면 좀 없어 보이잖아요. 요즘에 누가 이런 걸로, 이거는 차 안에서 어머님들 아버님들이 어 그래 그래 나 이거 가 이러고 요즘 어 그래 블루투스 정품.
예, 이 정품이에요. 이거 핸드폰 살 때 받은 거예요. 네, S사 거고.
그리고 말을 한 여기다 대고 해야지 거기다 끓여도 돼.
예.
그거 먹겠다 먹겠어.
잠시 머리 좀 식히고 들어갈게요. 전화하지 마세요.
시켜 머리를.
예.
도로 상태가 불안정하여 기차가 흔들린 점 양해 바랍니다.
아이 가지가지 진짜.